끊임없이 진화해온 인류의 이동수단, 그리고 마침내 새로운 탈 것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세계가 주목하는 미래 교통수단, 도심항공교통 UAM입니다. eVTOL 기체를 사용하는 UAM은 수직 이착륙이 가능해 넓은 활주로가 필요한 비행기와 달리 도심의 좁은 공간에서도 승하차와 이동이 가능하죠. 게다가 헬리콥터와 달리 소음이 적고 전기를 동력으로 활용해 친환경적인 교통수단 역할을 한답니다. 이렇듯 미래 교통수단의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UAM. 이미 많은 나라들이 UAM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가까운 미래로 성큼 다가온 UAM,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UAM 상용화를 위해서는 UAM이 뜨고 내릴 이착륙장 버티포트와 안전하게 하늘길을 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통관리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여기서 바로 한국공항공사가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국공항공사는 2021년 김포공항에서 정부 주도의 KUAM 실증을 함께하고 세계 최초 김포공항에 실제 건축이 가능한 UAM 버티허브 컨셉을 디자인하며 도심 항공 생태계의 핵심축인 버티포트 인프라 구축과 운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항공기의 하늘길을 관리하는 KAC만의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UAM이 비행할 저고도 공역에서도 안전하게 도심 곳곳을 이동할 수 있는 UATM 교통관리 시스템을 개발, 대한민국의 새로운 하늘길을 만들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답니다. 그리고 KAC가 관리하는 전국 14개 공항을 활용, UAM 네트워크를 구축한다면 도심을 이동하는 UAM에서 더 나아가 지역을 이동하는 광역교통수단인 RAM도 곧 만나볼 수 있겠죠? 더 이상 먼 미래가 아닌 UAM. 가까운 미래에는 교통체증에서 벗어나 UAM을 타고 서울 도심을 이동하고 있지 않을까요? KAC와 함께 각인되셨나요? 그럼 안녕!